안녕.
근데 데드라인이 없어.
채널입니다.
당일날 다 끝내면 안 되는 거야. 당일날 다 끝내야 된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잖아.
안 돼.
그러니까 조금 다른 거야.
8시, 8시,
근데 이제 쿠팡에서 일을 하면 문제가 될 거라는 거야.
이건 맞지.
아, 내일 출근하기 너무 싫다.
용님 내일 어디 타세요?
내일 좀 편한 데 타긴 하는데,
몇 개 치세요?
내일 한 400개, 500개.
일까지 400개
500개네요?
아니, 1차 다 합쳐서.
아, 그럼 쉽지 않으시겠네요.
몇 개?
400.
아니, 근데 이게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4, 500개 아파트 편하지 않은데 솔직히 4,
지원 밖에 어른들이 있어서
안 돼.
500개 아파트 타면 죽어. 나 400개만 타도 씨 후덜덜해.
죽어.
너희 치고 한 300 하고 치는 거야 거의 반품까지 하면.
그러니까 왜냐면
맞아, 맞아.
저는 저분들의 말씀은 집중 안 하셔도 됩니다.
이게 아파트 1차에서 그런 차잖아. 그리고 2차 하는데 별 차이 안 나.
근데 형도 머리를 써봐야 돼. 여기 저 여자친구네도 여자친구 언니는 또 알바 몇 번 했거든요. 그러니까 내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. 알바를 또 쓰는 거지. 그러니까 알바 분량을 다 빼다가 얘한테 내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저기 부천 아파트 한 단지가 한 14동 되거든요. 거기 해.
문구점 가서 램박을 굉장히 많이 사서
그러면은 3만 원? 미스 그때인가? 3만 원 준다 이거지. 그냥 내려주기만 하면 돼.
빙꾸시는 이 통도 새로
진짜.
아니,
문구점에서 샀어요. 화이트도 있을 줄 알았는데
그러니까
형은 일단 먹어봐.
없었어요.
그냥 형은 나 반 이상
여자친구의 언니 아시는 분이
다
먹으면 돼.
홈플러스 한 대 문구점 타거든요.
팔렸더라고요.
소주야.
아,
큰일 났어.
그래서 대신해서
이거 맥주가 아니라고.
거기 보니까 요즘은 많이 갖고 있나
핑크랑
아니야.
봐요.
파랑이 아니 하늘 색깔이 있었는데 핑크가 더 투명하고 예뻐서 핑크를 데리고 왔습니다.
그래서 알바를 한 5명을 쓴대요. 그러니까 아주머니를. 그러니까 새벽 이게 시간대가 애매하긴 해요. 5시부터 7시까지인가 그래요. 새벽 5시부터 7시까지 아파트 한 단지 배송하실 분 3만 원 드릴게요.
핑크를 데리고 와서 왔는데
월급제로 주더라고요. 한 달로 끊어서.
아주 예쁘네요.
그래서 그냥 물건만 내려주고 그냥 가시는 거더라고요.
이렇게
물량이 많으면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자기가 치는 물량이 많으면.
맞아.
뭐 혼자 못 하니까.
60만 원씩, 60만 원씩.
문구를 2장 드릴게요.
그러니까 그거야. 카트 끌고 나와서 그냥 양은 늘어나 안 되잖아요. 내려주고 가면 그분이 카트 끌고 와서 다 배송을 하는 그런 구조더라고요.
뭐
단지 돌려서.
예전에 그 3단지 쪽에 그 실버 그 실버 택배?
아, 실버택배 저기 천왕 저기 입현하우스.
어, 어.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야?
같아요. 근데 이건 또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철저하더라고요. 시간 엄수해야 되고 미스 나잖아요. 7시 넘어 야간이니까 또.
큰일 나잖아요.
근데 이게 나는 고정이 아니기 때문에 어디 갈지 모르잖아.
아, 쓸 수가 없구나. 형 아직 백업이야?
백업이야.
아직 안 나왔어요, 동생이 동아리가.
너? 우리 업체는 뭐 나갈 수가 없어.
왜요? 다 좋은 데서.
다 거의 다 아파트고 하니까.
시흥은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, 고정자리가.
어, 안 나와.
아, 용님도 생각 있으신 거죠, 시흥은.
몇 번 찾다가 네. 나와봤자 저기 철산이나 하안주공 이런 거 나왔는데 거긴 개똥이라.
그럼 들어와. 형을 볼 수 있잖아.
하안주공.
아유,
아,
한주공 푸네
야, 형 나와바리야.
하안주공은 힘들어서
120개 났다며? 며칠 전에.
아, 그 효주 형, 거기 메리트 있어 보이네. 반품 없고, 클시 없고. 딱 그것만 배송하면 되니까,
배송만 하니까
어.
그건 효주 형
어디 어디?
메리트는 있는데
GIBC?
말씀하신 거.
아, 아, 아.
아, 철산, 포항. 완전 나와바리지.
한번 해봐야죠.
거기서 다 베개 나오는 거야.
맞죠. 고량주인지 뭔지 먹었더만 식빵했잖아. 지금 먹자마자 한 10분 안에 나 전사했잖아.
먹어볼래?
이거 안 드시나요?
너 일단 먹어봐.
제가 좀 먹겠습니다.
어.
저는 부족하면.
많이 먹어.
저 어제 진짜 많이 먹었어요.
강표야, 형을 위해서 그렇게 한 거야.
<laughs>
형 그런 거 별로 좋아하잖아.
소주야.
어?
너 이거 소주였어.
에이, 형 그 정도 아니야.
아.
똑같아, 색깔 봐.
아니, 내가 봤을 때 한 6대 4, 7대 3 정도 돼요.
그럼 소주지.
아, 못 먹을 정도 아니에요. 괜찮은데요, 이 정도면.
상훈이는 아직 좀 더 배고파야 돼.
아, 상우 형,
상훈이 배고파야 돼. 어. 좀 아직 약하다. 상훈아.
약해, 약해.
아, 상우 형 술 진짜 잘 먹는데, 근데.
아니야.
아니야.
아니야, 지금.
결혼을 해야 돼. 애를 낳아야 돼. 얘 애 낳지? 그때부터 술 계속 쏟아 먹어. 애 낳는 순간 인생의 모든 걸 깨닫게 되거든.
근데 상우 여자친구분 보시면 형도 좋아하실 거예요. 성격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
아니, 나 외모가 일단 마음에 들어.
봤어.
저는 재호 형이랑 갔었거든요, 한번 보러.
아니, 강평 봤어. 응, 응.
넌 또 재호 형이랑 또 봤어 또?
강산, 어, 봤어.
저랑 해가지고 고깃집에서 갔는데, 되게 밝으셔요, 되게.
여자 여자야?
여자 여자는 아니고, 약간 되게 밝고, 그냥 되게 막, 되게 당차시다 그래야 되나?
맞아. 여자, 여자는 아니야. 응.
어, 내 스타일이야. 어. 그래.
말을 되게 잘하셨어요. 이렇게 막 분위기가 막 처음 봤어, 아, 어색해, 이런 게 아니라,
아, 그치. 되게 적막하고 막 이런 게 아니고, 응.
들어와, 한번 가자. 안 되겠다. 형은 너랑 보면 어쩌겠어. 그렇지. 아니, 근데 외모 자체가 약간 내 스타일이야.
예?
짜는,
아유, 약간 불편한 발언 아니에요.
짜는 공짜지.
이 효주 형 여자친구도 되게 아름다우시던데, 아유.
에이,
네?
에이, 나이 먹어.
아, 그때 저희 그 죄송했거든요. 저 상우 형 없었죠. 아, 저 때문에
아니야.
나 있었어.
저는, 아니,
있잖아.
너.
저 때문에 싸우신 줄 알고, 아유.
아니, 싸우긴 했는데, 그 싸운 게 너 때문이 아니라,
아,
아니야, 저 때문이에요. 내가 봤을 때.
그 여자친구가 말실수를 했어. 내가 들으면 안 될 말을 실수를 했어. 그래서 싸운 거야. 그러니까 그, 술 취해가지고.
아, 나 이제 나갔을 때?
예.